네, 안녕하세요. 주식특파원 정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대한전선과 전선업계 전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약하면요. 지금은 잠깐 이렇게 눌릴 수가 있는 자리예요. 눌릴 수 있는 박스권 구간입니다. 자, 그러나 결국은 다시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요, 이 구간에서 이렇게 눌리더라도 이러한 흐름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왜 이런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지 자세히 설명드려 볼 테니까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자, 업황 배경을 보게 되면요. 최근 전선업계가 웃고 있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죠. 자, 왜냐하면요. 전 세계가 AI 데이터 센터 확대, 그리고 전기차 전력 수요, 그리고 노후 송전망 교체가 한꺼번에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 AI 연산이 늘어나게 되면요. 전력 소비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되죠. 자, 그리고 각국의 송전, 그리고 인프라 확충, 이런 부분들의 속도를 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미국이라든지 유럽, 여기는 물론이고 일본, 호주, 중동까지 전부 다 모두 같은 흐름입니다. 자, 이게 바로 대한전선 그리고 LS전선 같은 이 기업들의 직접적인 수혜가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또 하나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자면요. 자, 지금 구리 가격 급등에 외형 확대까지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에 있어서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최근 이 런던에서 이제 금속거래소 여기에 이제 기준에 보면은 톤당 1만 달러를 넘어가면서 17개월 만에 최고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전선업체들은요, 원재료 가격을 판매 단가에 반영하는 원가 연동형 계획을 주로 채택하고 있어서 구리 가격이 오르면 매출액 규모 역시 증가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원가 연동형 계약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구리 가격이 오르면 자동으로 매출과 외형이 커진다라는 거죠. 즉 단가는 올라가고요. 수주 물량도 늘어나면서 이 외형 성장과 함께 수주 잔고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 중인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요. 이 대한전선의 실적과 흐름을 보게 되면 역시 대한전선은 그 중심에 있습니다. 이 미국과 그리고 이 중동 지역에서 이 대형 HVDC 송전 프로젝트를 잇따라 따내면서 이 3분기 수주 잔고가 3조 원대 중반까지 증가했다라고 이렇게 밝혔어요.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자, 이 대한전선 시가총액이요 4조 6천억 밖에 안 돼요. 자, 그런데 뭐라고요? 올해 3분기 기준 수주잔고가 3조 원대 중반까지 증가했다. 그러니까 거의 반절 이상이 뭡니까? 거의 뭐 4분의 3 정도가 이렇게 수주잔고에 잡히고 있는 거죠. 엄청난 상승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특히 이 글로벌 프로젝트 비중이 절반 이상으로요, 예전처럼 내수 위주가 아니라 해외 수익성이 높은 구조로 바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거는 단기적인 이벤트가 아니라 이제 중장기 성장 기반이 만들어지는 이 구조적 변화다라는 거죠. 그리고 자, 이렇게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지금 높은 구간처럼 보이시죠? 많이 상승이 나온 것처럼 보여지실 겁니다. 그렇죠. 그동안 우리는 이런 자리에서 물량을 모아갔죠. 물량 모아가고 또 이렇게 수익을 냈고 또 이 자리에서 또 수익을 낼 수가 있었죠. 이렇게. 그래서 높은 구간이죠. 높은 구간은. 그런데 자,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요, 저는 더 상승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자, 그래서 주봉상 보시면요, 지금 높은 구간처럼 보이지만요, 자, 최고점까지는 아직도 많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이제 물량이 이제 매물대로 잡히면서 물량 소화를 좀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저항이 좀 나오는 자리죠. 그래서 당연히 한번 눌릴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이 구간에서 횡보할 수가 있다. 자, 그러나 결과적으로 이 구간 저항을 받지만 상승 흐름도 이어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자, 그래서 지금 상승을 위한 매집 단계에 있어요. 이 고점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단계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수급 상황을 보시면요. 지금 외국인이 매도를 좀 하고 있죠. 자, 그런데 자, 기관에서 물량을 싸그리 담아가고 있어요. 금융투자도 담아가고 있죠. 자, 지금 굉장히 많은 물량들이 기관에서 들어오고 있어요. 그런데 외국인이 나간 것처럼 보이잖아요. 자, 그런데 외국인이 나간 게 아니고 오히려 이제 큰 손 세력들, 큰 손의 매물들은 지금 오히려 물량을 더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10월 13일부터 보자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 구간에서부터 이제 물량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 구간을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이 구간에서 중요한 가격대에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디서 거래가 가장 많이 됐습니까? 그리고 어디서 물량을 많이 담았습니까? 비율을 보세요. 지금 매도 물량보다 매수 물량이 훨씬 많습니다. 이 구간입니다. 이 저점은 18,300원까지. 자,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잡아준다라는 건데 여기까지 내려오겠습니까? 이들도 이 구간에서 물량을 많이 담았는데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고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물량을 다 흡수해 가면서 물량을 받아내면서 결국은 매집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상승이 더 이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메리츠증권도 비슷합니다. 21,400원 이 구간이 굉장히 많은 물량을 확보했던 자리고 이 윗구간에서도 다시 물량을 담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그리고 이 구간에서도 24,950원 현재 이 구간 물량을 많이 담고 있어요. 신한투자증권 보통 외국계 증권사들의 물량들 많이 담아가고 있고 이 신한투자증권도 외국인들이 많이 쓰는 증권사죠. 자, 그래서 24,300원 이 구간 중요한 가격대다. 자, 여기까지 내려오면 한번 잡아줄 겁니다. 중요한 가격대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추세 돌리고 상승 흐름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뭐 특별한 엄청난 악재가 아닌 이상은 더 크게 내려오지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지금 구간은요, 잠깐 눌릴 수가 있지만 전체 흐름은 명확히 우상향입니다. 자, AI 인프라 그리고 전기차, 송전망 이 모든 것들의 흐름이 대한전선의 장기적인 이 수요 기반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보유하신 분들은요, 불안해하지 마시고 자, 일부 비중 조절하면서 끝까지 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아직 물량이 없으신 분들은요, 눌림목이 좀 올 때마다 조금씩 담아가는 그런 전략이 맞습니다. 결국 박스권 조정이 끝나고 나면 한 번 더 빠르게 올라가는 이 상승 랠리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지금 구간에서 우리 주주님들 눌리면 당황하지 마시고요. 이 구간에서 패닉셀로 나가지 마시고 자, 이 구간 물량을 더 담아갈 수 있도록 추가 매수할 수 있도록 준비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이렇게 끌고 가면서 수익을 내고 있어요. 대한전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왔죠. 이 구간에서부터 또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10월 13일 이때부터 또 물량을 모아가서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었는데, 자, 보세요. 이제 현재 하락 마이너스 8% 시작해서 오히려 상승 중에 있습니다. 이 종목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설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17% 많은 분들이 갖고 계시지는 않았는데 나중에 또 설문조사를 좀 했어요. 어쨌든 이 구간에서 우리가 물량을 또 뭐 담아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물량 확보하면서 열심히 지점 구축하고 있고 이 공장 착공했고 27년 가동 목표 이런 말씀들 다 드렸어요. 그리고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 수주 발표 소식 팅 한번 줄 수 있겠네요. 자, 일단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13일 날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꽤 많은 분들이 들고 계시는데 좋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전에 이 구간에서 10월 1일 날 미리 말씀을 좀 드려놨죠. 10월 1일 날 대한전선 흐름 나쁘지 않고 횡보하면서 물량 확보하고 지지선 구축하고 있습니다. 물량 늘려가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오후에 영상까지 올려드리면서 물량 잡아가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고 수익을 내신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안 하신 분들은 안 하셨을 텐데 믿고 따라오실 분들은 위에 제 번호가 있어요. 위에 제 번호, 자, 010-8239-1202. 자, 이 번호로 지금 대한전선 할 때 대한 문자 남겨주시면 자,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 대한전선 할 때 대한 플러스 옆에 숫자 1을 넣어주셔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 뿐만 아니라 이 매수 매도 타점 잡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대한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외에도요, 영상에서 세부적으로 다 말씀드리지 못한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공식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미공개 정보도 있고요. 그리고 기업 탐방이나 컨퍼런스 콜에서 나온 중요한 리포트 내용들도 모두 말씀드리기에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더 중요한 내용들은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공유해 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제 영상 하단의 내용을 참고하셔서 위에 제 번호로 지금 종목명 대한전선 할 때 대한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요. 이 추가적으로 제가 준비한 종목을 무료로 드릴 건데, 현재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은요, 지금 눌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추세 돌려내고 앞으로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부터 담아가시면요, 내년에 크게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서 이 종목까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은요, AI 반도체 로봇, 그리고 원전, 그리고 전력기기와도 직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있고요. 핵심 주도 섹터의 중심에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무엇보다 실적과 이 매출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자, 기관과 외국인 여기에서 먼저 선제적으로 물량을 담아가고 있고요. 저점 구간에서 물량을 모아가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어요. 큰 손의 물량도 들어오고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 황제주 또는 히든이라고 문자, 황제주 할 때 황제 또는 히든이라고 할 때 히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자, 바로 지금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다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자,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자세하게 설명드려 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대폭등, 임박, 황제주, 히든 종목을 모두 무료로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시장 상승폭은 굉장히 커졌죠.
그런데 눌림 후에 다시 한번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고 같은 섹터 안에서 이 후속주 중심의 순환이 빨리 돌고 있습니다. 자, 돈의 흐름은 이 AI 데이터 센터 내부에서 이 반도체, 그리고 로봇, 그리고 SMR, 2차전지, 그리고 ESS 등 자, 에너지 관련 섹터로 순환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 중심에 있는 종목이 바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입니다. 자, 겉으로는 이 반도체 장비처럼 보일 수 있는데, 자, 실제로 AI 반도체, 로봇, 그리고 데이터 센터, 자, 그리고 원전과 에너지 인프라까지 촘촘히 있는 핵심 공정 기술 공급자입니다. 이 특히 미세 공정 수율을 좌우하면서 민감한 공정을 구현하는 장비가 바로 이 회사의 강점이다라는 거예요. 자, 핵심 메시지 하나만 기억하세요. AI 인프라에 돈이 더 들어갈수록 이 장비의 수요는 구조적으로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 이 HBM4 그리고 AI 칩 경쟁이 거세질수록 필수성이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최근 차트 흐름을 보시면요. 일반화하면 하락형 매집 그리고 상승형 매집. 자, 상승이 전환이 되었죠. 자, 그러면서 현재는 눌림과 이 박스권 횡보 안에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자, 보통 이 구간에서는요. 자, 21선 재접촉으로 매물 소화가 진행이 되고 최근 9월에 이렇게 한번 거래대금이 터진 종목이기 때문에 전고 돌파 재도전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전고 재도전 명분이 살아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최적의 매수 타이밍을 잡아서 자, 우리가 빠르게 수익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관건은 두 가지뿐이에요. 21선에서 이제 골든 크로스 돌파 시에 거래대금이 동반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그 이후에 21선이 지지가 되게 되면은 이 정배열 상태를 만들기 때문에 자, 그러면 그 이후에는 계속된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게다가 이제 9월 이때부터 해서 자, 저점 부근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외국인과 이 기관의 물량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 빨간색이 외국인이고요. 이 파란색이 기관인데, 자, 이 물량, 외국인과 기관이 물량을 싸그리 담아가고 있고요. 이 큰 손에 개인 투자자분들도 들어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핵심 그림이에요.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 구간을 놓치면요, 다시는 이 저점 구간에서 진입하는 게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자, 위에 제 번호가 보이시죠? 제 번호, 자, 010-8239-1202. 자, 이 번호로 지금 황제주 또는 히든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자, 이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이라든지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자, 그리고 수급 체크와 함께 눌림목 추가 매수 타점까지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리겠습니다. 다만 모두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만큼 다 필요 없이 제가 가장 힘이 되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이와 비슷한 패턴과 흐름이 나왔던 종목을 보시면 이 로보티즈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로보티즈는요, 제가 과거에 이때 히든주로 한번 드렸던 종목인데 로봇 히든주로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았던 이 종목. 자, 이 구간에서 보시면요, 제가 이때부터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추세 돌리고 나서 이 구간에서 자, 전고를 돌파하고 이 추세를 돌려놨어요. 그리고서 상승이 나왔죠. 이렇게 하락형 매집, 그리고 상승하면서 자, 상승형 매집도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리고 옆으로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이 크게 나와주는 겁니다. 자, 이러한 흐름들 제가 공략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렸고요. 그쵸? 자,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요, 얼마 상승이 나왔느냐? 거의 1000% 이상 상승이 나온 겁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이 히든 종목, 황제주 히든 종목은 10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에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까요? 자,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원익홀딩스도 마찬가지요. 자, 이 구간에서 자, 하락 추세를 돌파하면서 상승 추세로 갈 때, 자, 하락형 매집, 자, 그리고 상승형 매집 나와주면서 자, 주가는 이렇게 상승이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 구간에서만요, 무려 900%가 이상 넘는 그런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더 갈 수도 있다라고 봐요. 자, 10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는데, 자, 어쨌든 이 윗구간에서는 이제 고점이죠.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의 영역이다. 자, 21선 위에서 잡아주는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자, 010-8239-1202, 자, 이 번호로 지금 바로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 타점 공략과 분석 자료를 모두 공유해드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게다가 시초가 단타 검색기, 장중 단타 검색기, 자, 그리고 종가 베팅 검색기도 필요하신 모든 분들께 제가 무료로 첫 구독자 이벤트 사은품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선착순으로 구독자 확인되신 분들께만 드리고요. 자, 사용 방법은 뒤에 설명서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6개월 재테크 맞춤형 1억 원, 자, 목돈 만들기 복리 투자 플랜을 진행하고 있어요.
자세한 내용은 위 번호로 재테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더보기 링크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시면은 자, 이렇게 링크가 3개가 뜨는데, 자, 첫 번째 거 링크 구독자 무료 이벤트 폼입니다. 자, 이거 하나 작성하시면요, 모든 거 간편하게 여러분들이 무료 이벤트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제 텔레그램 공식 채널 여기를 클릭하셔서 입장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 클릭을 하시면요, 자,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바로 제게 문자를 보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요. 자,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